새 차 구매하시나요? 카동의 실시간 금융 데이터 분석으로 금리는 낮게, 캐시백은 높게. 전문 매니저를 통한 견적 비교와 계약을 한 번에. 내 차 비싸게 팔고 꼼꼼한 출고 점검 및 프리미엄 패키지까지. 이 모든 혜택을 카동에서 한 번에. 새 차 살 때 카동.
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은 로봇 심판, AI 심판에 대한 제 견해를 한번 밝히는 컨텐츠를 찍고자 합니다. 자, 야구는 로봇 심판을 도입을 했죠. 자, 그렇다면 농구는 어떨까요? 이런 궁금증을 가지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사실 농구만큼 판정 시비가 많이 일어나는 종목도 없죠. 워낙 변수가 다양하고, 그리고 정적으로 서서 하는 스포츠가 아니라 가장 동적으로 움직이고 가장 많은 공격권과 수비 포지션이 발생하며 구기 종목 가운데 가장 많은 득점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판 판정에 따라서 정말 많은 갑론을박이 펼쳐지는 그런 대표적인 구기 종목이 아닐까 싶은데, KBO, 한국 프로야구가 올 시즌부터 로봇 심판을 도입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투수와 타자가 똑같은 스트라이크 존을 적용을 함으로써 공정한 경기 진행을 가능토록 하는 건데, 저도 이제 야구를 좋아하다 보니까 가끔씩 진짜 주심의 스트라이크 존이 별 모양일 때도 있고, 야, 이걸 잡아? 진짜 뒤에서 보는데 이걸 못 봐? 진짜 이건 과연 어떤 기준이 있는 걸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로봇 심판을 도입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로봇 심판을 도입하기로 했을 때 문제는 없을까요? 일단 로봇 심판을 시범 운영을 했던 이 황금사자기 왕중왕전에서 로봇 심판의 판정에 따라서 무려 볼넷이 33개가 나왔습니다. 한 경기에 33개의 볼넷이 나오면 여러분 야구 보실 건가요? 저 같으면 그냥 TV 채널 돌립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사람의 눈에는 스트라이크 같은 것들도 AI, 로봇 심판이 보다 보니까 이제 이게 볼로 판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투수들이 심리적으로 엄청난 영향을 받는 거죠. 야구도 사실 멘탈 스포츠잖아요. 특히나 투수는 멘탈 관리가 너무나 중요한데, 그러다 보니까 제구가 무너졌습니다. 제구가 무너지다 보니까 결국 볼넷이 33개나 나오는 그런 촌극이 빚어졌는데, 로봇 심판에 대한 견해가 사실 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줄곧 판정 시비가 있어 왔기 때문에 불공정한 판정 의혹 자체가 사라지기 때문에 찬성한다 라는 의견이 있고, 반대 의견 가운데는 약간의 오차로 발생하는 일들이 사실 스포츠를 보는 재미 아니냐. 그런데 로봇 심판을 배정하게 되면 선수들도 결국에는 기계적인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다. 결국 스포츠에 대한 재미를 떨어뜨리는 요인이 될 것이다 라고 또 목소리를 냅니다. 자, 하지만 결국 로봇 심판을 도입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판정 시비에 대한 피로감 때문이잖아요. 자, 그래서 축구에서는 이제 VAR이 도입이 돼서 굉장히 널리 쓰이고 있죠. 그리고 또 테니스도 호크아이, 버드아이 이런 또 기술을 도입을 했는데, 자, 그렇다면 저희는 농구 채널이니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농구는 어떨까? 농구도 AI 심판이 있으면 진짜 농구가 심판이 장난질에 따라서 승패가 바뀔 수 있는 종목인데, 농구는 AI 심판을 도입하면 어떨까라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농구는 진짜 뭐 오심 사례가 워낙 많았죠. 2023년에 당장 뭐 르브론 제임스가 이끌던 레이커스가 보스턴 원정에서 떠안았던 그런 피해도 있었고, 뭐 2002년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 6차전 심판이 장난질하면서 새크라멘토가 결국 우승에 실패했었고요. 또 2017년 NBA 파이널 4차전 사무국이 르브론 제임스가 이끌던 클리블랜드가 0대4로 지는 걸 방지하고자 완전히 미뤄졌던 경기였죠. 이런 경기들을 보면 사실 이거는 진짜 로봇 심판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주장에 설득력을 얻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애매한 경우에 KBL이나 NBA나 뭐 코치 챌린지 혹은 또 심판이 자체적으로 보는 그 비디오 판독을 할 수는 있지만 뭐 개수 제한도 있고 매 포지션 볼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판정이 애매하고 내가 이 심판의 콜을 믿지 못할 때마다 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로봇 심판이 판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종목을 농구로도 확장시켜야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자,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뭐 테니스의 호크아이라든지 아니면 뭐 야구의 로봇 심판, 그 다음에 축구의 VAR, 이런 기술들과 달리 저는 농구는 좀 어렵다고 봐요. 왜냐하면 농구는 일단 기본적으로 야구가 한 자리에 서 있는 그런 이 스트라이크 볼만 또 판정을 한다면, 그리고 타자 위주로 표본을 체크해서 스트라이크와 볼 판정을 내릴 수 있다면, 농구는 전방위로 움직이잖아요. 예, 워낙 뭐 다양한 위치에서 정말 다양한 종류의 파울콜이 나오고, 그리고 뭐 현재의 기술, 현재 센서 기술로는 사실 농구의 모든 움직임을 구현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뭐 AI를 농구에서 이제 표준화시키기도 쉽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사람 손을 AI가 타는 순간은 결국 AI 기능을 상실하게 되는 거고, 또 나쁜 표본이 왔을 때, 그러니까 이런 표본들을 모으는데 심혈을 기울이지 않으면 결국에는 AI가 심판이 직접 판정을 하는 것보다 조금은 더 정확할 수 있지만 오심의 확률이 아예 사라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기능을 상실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고 선수들 몸 전체에 뭐 센서를 붙이거나 아니면 공에 센서를 또 붙이고 그 다음에 또 센서 기술이 지금 엄청나게 발전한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농구에서 표준화시키기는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AI가 제대로 작동하고 또 훌륭한 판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그리고 올바른 샘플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데이터 수집에 심혈을 기울이지 않고 대충 샘플 몇 개 뽑아내서 이거를 이제 표준으로 만든다면 결국에는 뭐 AI 자체가 기능도 상실하고 개판이 된다는 거죠. 저는 그래서 농구에서는 현실적으로 터치아웃의 주체, 누구 맞고 나갔냐, 그 다음에 out of bounds 여부, 저는 이 정도가 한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는 비교적 뭐 지역이 명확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위치가 명확하고, 그 다음에 뭐 goaltending 정도가 될 수 있겠죠. 뭐 볼에 이제 아주 훌륭한 센서를 부착을 한다면, 농구는 갑론을박이 펼쳐지는 파울콜이 워낙 많습니다. 종류도 많고 반칙의 종류도 많고 그 다음에 파울이 일어나는 위치도 다양하고, 그래서 AI가 판단하기에는 굉장히 많은 변수가 존재를 한다. 그래서 셀 수 없을 만큼 다양하고 그 다음에 또 애초에 올바른 샘플을 가져오기가 쉽지 않다면 저는 농구가 AI 심판을 도입하기까지는 꽤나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사람의 판단을 학습시킨다면 그건 사실 오심 확률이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농구 자체가 워낙 많은 변수가 있고 가장 많은 공격권과 수비 포지션을 갖고 있고, 그리고 득점도 많이 나고 또 파울의 그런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역이 명확하게 나눠져 있는 그런 심판의 콜에 대해서는 도입 여부를 고민할 수 있을지 몰라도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은 굉장히 시기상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 제가 생각하는 농구와 또 AI 심판에 대한 견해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께서는 심판보다는 그래도 AI가 하는 게 낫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저처럼 굉장히 시기상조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많은 의견들을 남겨주시면 저도 재밌게 미국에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